기차를 타고 충북 최고 경치의 둘레길을 가고 있어요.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기차는 5시 54분에 출발해요. 이곳은 비경을 보며 걸을 수 있는 곳으로 26억을 들여 완공한 멋진 둘레길이에요. 가는 동안 그늘이 많아 시원하게 걷기도 좋았고요. 힘들지 않은 둘레길에 멋진 풍광까지 더해져 강추드리는 트레킹 코스이자 여행지예요. 맛있는 음식도 빠질 수 없겠죠. 풍경을 감상하며 쉬다 오니 황간역에 8시 51분에 도착했어요. 황간역은 1905년 경부선이 개통할 때 문을 연 120년의 역사를 가진 역이에요. 대기실 난로와 나무의자가 제대로 레트로 여행이네요. 역이 존폐 위기에 섰을 때 마을 주민들이 아름다운 시가 있는 고향역으로 리모델링하면서 역을 지키는 노력을 하셨대요. 그래서 곳곳에 장독대에 아름다운 시들이 적혀 있었어요. 그 덕분에 저희가 지금 이 역을 이용하게 되었네요. 역 안에 화장실도 아주 깨끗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올라 계단길을 내려오면서부터 맛있는 냄새가 코를 찌르네요. 식당이 여러 개 있으니 올갱이로 아침 드시고 출발하세요. 전 기차에서 간식을 먹어서 이따 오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슈퍼에서 물이나 간식을 준비하세요. 도보로 월류봉을 가시려면 저기 금산교를 건너 왼쪽으로 2.7km 정도 가시면 되고요. 약 40분 정도 걸려요. 저는 콜택시를 타고 5분 만에 도착했고요. 콜비 포함 비용은 7,000원이 나왔어요. 달도 머물다 간다는 봉우리 월류봉에 왔어요.
우와, 진짜 멋있다.
이름처럼 달밤의 전경이 특히 아름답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예로부터 이 일대를 한천팔경이라고 하고 월류봉은 그 중에서 제1경이에요. 이 달과 별 조형물에서 인증샷 찍어주시면 아주 잘 나와요.
월류봉에는 3개의 달이 뜬다는 말이 있는데요. 한 개는 월류봉 위에 떠오른 달, 다른 하나는 월류봉 아래 흐르는 초강천 위에 떠있는 달, 나머지 하나는 당신의 술잔에 떠있는 달이라는 아주 낭만적인 말이 있을 정도로 예전에 시와 풍류를 즐기는 선비들도 자주 오던 곳이라고 합니다. 동서로 뻗은 능선에 6개의 봉우리가 우뚝 솟은 월류봉은 달이 능선 따라 물 흐르듯 기운다는 모습에서 유래되었어요. 다른 각도에서 보려고 징검다리를 건너가 보았어요. 초강천물이 정말 맑아요. 물에 반영된 월류봉이 참 멋있습니다. 건너니 바로 돌탑들이 보였는데요. 이건 거의 대회 수준일 정도의 모습들이 많았어요. 이건 하트 모양의 돌이네요. 저기엔 또 어떻게 세웠을까요? 진짜 재밌네요. 월류정 정자는 2005년에 지어졌는데요. 지금은 이곳의 상징물이 되었죠. 월류봉을 한참 눈에 담고 이제 둘레길을 출발해 볼 거예요. 월류봉 광장에서 반야사까지 총 3코스로 되어 있고요. 8.4km 구간으로 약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예상돼요. 16세기 이전 여러 문헌에 소개된 영동의 한천팔경에서 사금봉을 제외하고 나머지 7경이 모두 월류봉의 여러 모습들과 관련이 있어요. 조금 가시면 송시열 유허비가 나오는데요. 우암 송시열 선생이 한때 이곳에 머물며 작은 정자를 짓고 학문을 연구하였어요. 이것을 알리기 위해 정조 3년에 세운 것이에요. 깎아지는 듯한 절벽산이네요. 원래 이곳으로 가는데 낙석으로 인해 출입 통제를 하고 있어서 마을 안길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황금빛으로 익은 벼가 정말 아름다워요. 저쪽이 원래 저희가 가야 되는 데크길이고요. 아까 보니 고치러 오시더라고요. 다시 오시는 분들은 그 구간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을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원천교가 나와요. 데크길로 오셨으면 저기로 나오고요. 횡단보도를 건너가시면 돼요. 석천에 비친 나무와 풀의 모습과 상쾌한 공기까지 정말 세 박자가 다 맞는 곳이네요.
우와. 수채화 같아.
매트길을 가는데 살짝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어요. 하지만 많이 힘들지는 않아요. 다시 나온 데크길에서 웃음이 나는 문구들이 보이네요. 인생의 어디에 있든 참 좋을 때다 라고 말하면 좋을 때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좋을 때에 밖으로 자주 나와보세요. 1구간이 끝나는 곳에 화장실이 나와요. 40분 정도 걸렸는데요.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 2구간으로 가볼게요.
여기서부터는 무장의 길이에요. 관광차가 와서 1구간부터 월류봉 광장까지 걷고 가시는 단체도 많이 보였어요. 바위에 이상한 게 붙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당겨서 보니 자라들이었어요. 석천에 자라들이 사네요. 중간에 쉬는 벤치도 있었고요. 경치도 좋고 나무 그늘을 걸으니 정말 기분도 좋고 상쾌해요. 저기 오목교가 보이는데요. 건너지 않고 지나갈 거예요. 오목교 건너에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마을길로 잠시 접어듭니다. 여기 가는 중에 카페들이 좀 있어서 커피를 마시고 가려고요. 강아지 한 마리가 격하게 맞아주는데 방금 전까지 짖던 강아지 맞나요? 이 카페는 각종 비건 쿠키들과 직접 핸드드립으로 내려주는 커피가 있었어요.
고소한 맛이 나는 커피와 과자 하나를 샀습니다. 둘레길 코스가 정말 예쁘고 편해요. 친구들과 와도 즐겁게 걸을 수 있는 코스예요. 잘 쉬었으니 다시 출발할게요. 여기에도 카페가 있어서 쉬었다 가셔도 되겠어요. 하늘이 아침보다 더 예뻐졌네요. 산, 천, 바람, 모든 경치가 지루하지 않게 하는 둘레길이에요. 징검다리를 건너는데 또 비경이 나오네요. 물이 불어나면 못 건너가니 비 많이 온 뒤에 오시는 분들은 유의하세요. 이제 숲길로 들어갑니다. 또 징검다리를 건너고요. 영동은 포도로 유명한데요. 국내에서 가장 많은 농가형 와이너리를 가진 도시고요. 와인터널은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해요. 그리고 고려 말기 공민왕이 나라의 안녕을 기도하던 영국사와 조선 초기 학자이자 음악가인 난계 박연의 절대음감을 끌어낸 박연폭포도 정말 유명하죠. 캠핑인들에게 유명한 송호 국민관광지까지 영동에 가볼 곳이 참 많이 있어요. 반야교가 나와요. 도로로 직진해서 500m 가시면 반야사가 나오는데요. 전 백화산 쪽으로 해서 대나무 숲을 지나갈 수 있는 곳으로 반야사를 가볼 거예요. 반야교를 지나 오른쪽으로 가세요.
이 표지판이 나오면 오른쪽 반야사 쪽으로 건너가시면 돼요. 바위 조심하시고요. 친절하게 오른쪽 둘레길을 표시해 두셨어요. 이곳에 아름다운 대나무 터널이 나와요. 일행과 같이 오셨다면 사진 한 장 찍으셔도 좋겠죠. 이제 반야사에 거의 다 와갑니다. 이 절 주위에 문수보살이 상주한다는 신앙과 문수의 반야를 상징하는 이유로 반야사라는 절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저도 돌을 하나 얹어 보았어요. 반야사에 도착했어요. 주차비나 입장료는 없고요. 커피 음료 파는 곳이 있었어요. 월류봉 광장에서 이곳까지 휴식 포함 3시간 정도 걸렸어요. 대웅전의 모습이에요. 문수전으로 올라가는 계단길이 보이고요. 이 반야사는 호랑이 모습이 있어서 더 유명하기도 한데요. 백화산 한성봉 비탈지면을 따라서 천년의 자연 풍화작용으로 인해서 파쇄석이 흘러내렸는데요. 그러면서 만들어진 형상이 기이하게도 호랑이 모습이에요. 진짜 꼬리 모양까지 있네요.
보물 1371호인 반야사 3층 석탑은 신라 말과 고려 초에 유행했던 석탑 양식이에요. 반야사에 또 유명한 게 있는데 그건 500년 된 배롱나무예요. 무학대사가 꽂아놓은 지팡이가 배롱나무가 되었다는 등 수많은 전설이 내려오는 나무예요. 540년쯤 된 두 그루의 배롱나무는 꽃이 만개하면 반야사를 상징하는 모습일 정도로 아름다워요. 여름에 오시는 분들은 꼭 반야사에서 배롱나무 보고 가세요. 반야사에서 택시를 부르면 되는데 저는 아까 못 온 길을 500m 내려가 보려고 해요. 일주문을 지나 석천에 비치는 한 폭의 이 그림 같은 풍경을 놓치지 마세요.
아, 멋있다.
콜택시는 중간중간 코스마다 번호가 붙어 있는데요. 어디에 있던 택시기사님들이 알고 다 오시니까요. 편하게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주말에 오실 때에는 반야사에서 미리 불러놓으시면 기다리는 시간을 조금 줄일 수 있어요. 택시 타고 역까지 9km 정도 걸리고요. 15분 가서 콜비 포함 15,000원 정도 나왔어요.
맨날 보시네요.
역사가 느껴지는 식당이네요. 올뱅이 국밥과 올뱅이 전을 시켰어요. 올뱅이 국물이 아주 깊고 시원해요. 운전을 안 하니 호사스럽게 막걸리도 시켰고요. 전도 바삭하니 막걸리랑 정말 잘 어울렸어요. 올뱅이 하나하나 다 빼려면 정말 힘들 텐데 이렇게 맛있게 먹으니 정말 좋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시 4시 18분 기차를 타고 올라갑니다. 여행에 도움되는 제품 등을 더보기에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시고요. 여러분이 다녀오신 좋은 곳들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여행 계획에 참고하시고 여러분도 즐거운 여행 즐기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